오늘 본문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 구약성경 삼 상, 사무엘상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만 우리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 십일 절로 십오 절. 우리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을 하겠습니다. 십일 절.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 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 한 자가 없었더라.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함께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어느샌가 일 년이 또 이렇게 다 저물어 가고 있죠. 벌써 십이월 달에 이제 들어섰습니다. 참 세월이 빨라요. 그리고 올해 우리 이십일 일 작정 기도가 지금 절반을 넘어서 십사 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 주간을 이제 남겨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한 해를 정리하는 시점에서 우리가 용서를 한번 생각을 다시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그리고 특별히 이십일 일 작정 기도의 모든 걸림돌들을 없애시고 제거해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 다 한 해 마무리도 잘하시고 이십일 일 작정기도도 성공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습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왕이 되고 나서 첫 번째 전쟁을 치르는 이야기예요. 사울이 이스라엘 초대 왕이 되었을 때 그때 당시 이스라엘 상황은 군대도 없었고 뭐 왕궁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자기 밭에서 소를 몰고 있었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왕으로 뽑히긴 뽑혔는데 할 게 없고 어디 뭐 왕궁도 없고 하니까 자기 농사를 그대로 짓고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다가 암몬이라고 하는 나라가 쳐들어온다고 전쟁을 일으킨다는 소식을 이제 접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제 왕으로서 뭔가를 해야 하니까 군사들을 모으고 전쟁을 준비하고 이 암몬과 첫 전쟁을 지금 오늘 이렇게 치르는 장면이에요. 이것이 오늘 이제 본문의 내용이죠.
사울이 이스라엘 왕으로 뽑혔을 때 어떤 사람들은 대놓고 무시하고 비난하고 멸시하고 그랬다 그래요. 왜냐하면은 사울이 속한 지파가, 베냐민 지파가 정말로 작은 지파예요. 그리고 사울이라는 사람이 알, 전혀 알려지지 않는, 오늘날로 말하면 지명도가 전혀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놓고 저 뭐야 막 어? 무시하고 멸시하고 그랬다고 그럽니다. 그러다가 이제 암몬과 전쟁을 하면서 단 하루 만에 크게 이겨버린 거예요. 그러자 이제는 참 사람들 마음이 진짜 갈대 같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태도가 바뀌어서 오늘 본문에서처럼 죽이자는 거야. 사울을 왕을 무시한, 무시했던 사람들 다 찾아내서 저놈들 다 죽여버리자. 이거예요, 지금. 그러자 십삼 절에 사울은 여호와께서 오늘날 이스라엘 중에 은혜를 베푸셨다 하면서 그들을 다 용서하자고 합니다. 그래서 본문에처럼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렸고 십오 절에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크게 기뻐하더라. 그래서 이 사울의 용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화합하는 계기가 이제 된 거예요. 자, 용서. 용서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 나름대로 다 시각에 따라서 생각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도 있지만 용서라고 하는 것은 그렇잖아요. 그 사람의 허물을 막 들춰내고 끄집어내서 비비고 막 뭐 하는, 하는 것이 아니라 감싸주는 거예요. 덮어주는 거예요. 그걸 용서라고 하잖아요. 용서의 정의가 그렇죠. 그냥 없었던 일로 해줄게. 어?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기를 도말하셨다. 우리의 죄를 모두 도말하셨다. 완전히 깨끗하게 없애버렸다. 그래서 용서는 서로 구하면 용서받는 건 쉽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잖아요. 내가 무슨 잘못을 해가지고 에 가서 미안하다고 말해야지 뭐. 그러면은 자기 생각대로 내가 무슨 잘못을 했던 간에 쉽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용서를 받는 것이 용서를 하는 것보다 굉장히 쉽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용서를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막상 내가 어떤 사람을 용서해야 되는 상황이 됐을 때, 그런 입장이 됐을 때는 진짜 이거 어려운 거예요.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용서가 잘. 성경은 용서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명령을 하실까요? 명령을 하시는 거거든요. 권면이 아니라 용서해야 돼. 너희들 다 용서하라. 용서해야 된다. 왜 명령을 하실까요? 용서를 우리 머리로 해석을 하면은 하기도 어렵고 용서를 받아들이기도 어려워요. 우리 생각으로는 절대로 용서하기가, 용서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생각으로는. 그래서 하나님이 익히 아시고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해야 돼. 이렇게. 용서해야 된다. 순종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laughs> 사람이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여기 한 사람도 이 땅에서 숨을 쉬고 사는 사람이 여기에서 제외되는 사람 없어요. 사람이 얼마나 이기적인지 몰라. 좋은 이기성도 있어요. 전부가 다 나쁘다는 게 아니야. 좋은 이기성도 있는데 진짜 사람 이기적이야. 자기한테는 엄청나게 관대해. 근데 남은 엄청나게 엄격한 잣대를 갖다 딱 대요. 자기는 죄를 한 개, 열 개 지어놓고도 남 한 개 지으면은 난리야. 막. 특히나 우리 한국 사람들. 유난히. 우리가 상대방이 뭘 잘못하면 흔히들 그렇잖아요. 아, 뭐 세상에 왜 그래? 그럴 수 있어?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건 아니야. 뭐 우리가 흔히 하는 말들. 근데 자기가 잘못하면 있잖아요. 아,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아, 뭐 별것도 아닌 걸 가지고 왜 저러지? 진짜 이기적인 거야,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각자가 갖는 생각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으로는 절대로 용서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생각으로. 너무 자기 스스로가, 우리 스스로가 이기적이기 때문에. 여러분, 용서해야 하는 사람이 있으면 용서를 해버리세요. 사회생활 하시면서, 삶을 사시면서, 야, 내가 저건 용서 못한다 진짜. 저놈은 내가 어떻게 하든지 내가 진짜 가만 안 둔다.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냐. 근데 용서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신앙이 성장 성숙이 됩니다.
그놈이 아무리 나한테 잘못했어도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내가 믿음이 경성하기 위해서, 내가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 성숙하기 위해서는 그걸 놔야 돼. 그거를 쥐고 있는 한은 너희 이거는 계속 될 수 있겠지만 나는 더 이상 영적으로 성장할 수 없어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이를 갈고 복수심을 갖고 있는 한은 내 기도 절대로 하나님께 상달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빨리 놔요. 빨리 놔. 밉지만 가만 놔두기가 싫지만 나를 위해서 놔. 나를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명령을 하시는 거야. 해야 돼. 안 하면 안 된다. 하고 명령을 하십니다. 거기에다가 내 에너지, 내 마음을 다 쏟아놓고 세월을 보내면 안 되잖아요. 그건 놔둬버려. 이미 끝났어. 나는 살아가야지. 성공해 가야지. 비전을 성취해 가야지. 자, 교회로 한번 옮겨, 옮겨볼까요? 용서라는 단어를. 교회 내에서 저와 여러분들, 여러분들 사이에 교회 우리 구성원들이 조그만한 일을 가지고 시시비비를 걸고 시험에 들기도 하고 교회를 옮기기도 하고 그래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뒤돌아놓고 그 사안을 진짜 깊이 한번 생각해 봐요. 그럴 일인가? 그럴 일이 아닌 거야. <laughs> 그럴 일이 아닌데 그래. 그럴 일이 아닌데. 교회는 용서가, 교회, 우리 교회 안에 용서가 만약 없다 그러면 이 교회는 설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라는 곳이 그래요. 교회 안에서 누가 무엇을 잘못하고 누가 뭘 잘하고 그렇게 시시비비를 가지고 시시비비를 가리고 그러면은 누가 잘못했고 누가 잘했는지 그거는 가려지겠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게 뭐예요? 교회는 사라져버린다. 내가 이를 갈고 저놈 내가 가만히 안 둘 거야 하는 동안은 그거는 남, 남아있겠지만 그 사람한테 복수는 또 할 수 있겠지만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지 못한다. 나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비전 성취하지 못한다. 엄중한 경고인 거예요. 하나님. 교회 내에서 우리가 뭘 누가 방구를 끼든 안, 안 끼든 그걸 시시비비를 가리면은 그래 너 방구 너 아까 두 번 끼었잖아. 밝혀질 수는 있겠지만 교회는 사라져 버리게 되는 거예요. 엄청난 일이 벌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거 방구 두 번 그거 밝혀내려고 하다가.
사랑과 용서가 바탕이 되지 않으면 교회는 결코 오래 가지를 못합니다. 오래 갈 수가 없어요. 우리 다시 한번 기억을 해보자고요. 교회는요, 옳고 그름을 가리고 판단하는 장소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익히 신앙을 가지면서 교육을 받았던 바 그렇습니다. 만약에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장소가 교회였다 그러면은 우리 가운데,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가운데 교회에 다닐 수 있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되겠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잖아요. 아무리 허물이 많아도 감싸주고 이해하고 사랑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우리 동경비전교회가 사랑으로 서로를 감싸주고 용서로 서로를 받아들이는 그런 은혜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해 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건강성이 없는 거예요. 건강성이 교회가 없다 그러면은 사람이 열 명이 모이든 백 명이 모이든 그 교회는 교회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마주아리 하는 거예요. 그냥 니 좋고 나 좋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항상 잊지 말고 우리가 머릿속에 담고 기억하면서 살아야 해요. 뭐를? 용서가 없으면, 용서하지 않으면 이 지구상에 나만 알 것이 없는 거예요. 용서하지 않고 용서가 없다면 교회가 어떻게 있을 수 있고 가정이 어떻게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없는 거야. 지탱을 할 수가 없어. 용서만이 온전한 것을 온전하게 세워가는 가장 큰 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연말을 맞아서 또 한번 각인을 하면서, 또한 용서는 하나님 은혜의 통로예요. 은혜의 통로. 마가복음 삼 장에 주님이 우리한테 또 말씀하셔요. 우리가 용서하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하신다. 주기도문에도 나오죠. 마음의 분노와 미움, 원망을 가지고서는 온전한 은혜를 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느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연말에 특별히 우리 이십 일 작정기도 하고 있으니까 이거 다 버리세요. 버려버려. 이건 진짜야. 이건 돈도 안 되고 뭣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 이거 쓸데없는 걸 우리는 악착같이 쥐고 있지 말고 내버려. 던져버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어떤 분노나 탐심보다는 사랑 위에, 용서 위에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온전하게 성장 성숙해 갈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 주안점을 둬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온전하게 성장 성숙해 가는데 초점을 맞추고 거기에다 관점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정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의 직장도 마찬가지고 사업체도 마찬가지고 용서와 사랑 이외에 세워져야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내년부터는 또 크리스찬으로서 직장이나 사업체에서 아, 저분은 크리스찬이야 라는 말을 들어야 되잖아요.
아멘.
이제 우리는 그렇게 살자고요.
아멘.
아이고 요새 교회 다니는 것들, 아이 진짜 그런 것들 진짜, 아이, 이 참 답답한 세상이 된 거예요. 진짜 답답한, 너무 이기적인 거야. 어떻게 보면은 세상 교회 안 다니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보다 더 이기적, 이기적인 사람들 많잖아. 그래도 세상 사람 사는 사람들은 때로는 선한 사람들 많잖아요. 나눠주고 베풀어주고 남 도와주고 하, 그냥 같이 위로해주고 함께 해주고. 근데 교회 다닌다 그러고 뭐 한다면서 진짜 웃긴 짜장들이 있잖아. 이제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이 안 계시, 다행히 안 계시지만 큰일이야. 그러면 그래서 갈수록 그래서 큰일이라는 거야. 진짜 그래요. 우리 한 해를 보면, 보내면서 내가 억울하다고 생각한 거, 적개심 갖는 거, 분노심, 화, 이거 다 오늘부터 털어버리세요.
아멘.
걱정, 근심 털어버려요.
아멘.
그래서 우리 모두 이십 일 작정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을 만나서 우리의 비전을 확고하게 해야 됩니다.
아멘.
확고하게. 주님이 기회를 주실 때 확고하게, 확고하게. 그 무엇보다도 중요해요. 지금 그 무엇보다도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이십 일 작정기도 하면서 하나님과 만나는 일에 걸림돌이 되는 것들, 이거 과감하게 버려야 됩니다. 과감하게. 미련 갖지 마. 그거 돈도 안 돼. 과감하게 버려버려. 나한테 유익이 안 돼. 과감하게 버려버려. 나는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 최고의 목표다. 이게 딱 더 이상 다른 걸 생각하지 마요. 그래서 우리의 비전을 확고히 하고 주님 만나고 정말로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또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준비를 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